자, 평촌고 11번 풀어볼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로그의 값이 정의되기 위한 모든 정수 p의 값의 합은 물어봤어. 그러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지. 밑은 언제나 양수면서 1은 아니야. 밑은 양수인데 1은 아니야. 그리고 이 진수는 항상 양수가 돼야 돼. 그래서 써보면 5-p가 양수고 밑이지. 그리고 5-p는 1은 아니야. 따라서 p는 5보다 작은 거고 여기서 p는 4는 아니야. 그래서 p는 5보다 작으면서 4는 아니어야 돼. 요 조건 기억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이 진수가 양수여야 되거든. 그래서 써보면 x제곱 더하기 2px 플러스 7p 플러스 7p 얘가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얘를 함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모든 x에 대해서, 즉 이 박스 친 거 y가 양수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x축이 있으면 모든 x에 대해서 y가 양수가 되려면 아래로 볼록인데 이렇게 붕 떠야겠지. 그래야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y값이 플러스가 되잖아. 즉 x축과 만나면 안 된다고. 그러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겠지. 그러면 판별식을 이용하자. 짝수 판별식 b-의 제곱 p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7p는 0보다 작아야 돼. P로 묶으면 p 마이너스 7은 0보다 작아야 되고 p의 범위는 0과 7 사이야. 그래서 요거 조건이 나왔네. 그래서 1번과 2번을 동시에 만족시켜야겠지? 그래서 한번 수직선에 한번 따져보자. 이게 P축이라고 해보고 수직선에 한번 따져볼게. P는 5보다 작고 5보다 작고 4는 아니니까 4 여기 비어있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0보다 크고 0보다 크고 2번에서 7보단 작지? 7보단 이렇게 작아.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데는 그럼 어디야? 여기랑 여기지. 0과 4 사이. P는 0과 4 사이고 또는 4랑 5 사이다. 여기서 정수는 여기서 나오네. 요 밑에서는 없지. 1, 2, 3이겠네. 1, 2, 3. 그래서 얘 합하래. 얼마야? 6이네. 우리가 찾는 정답은 그래서 4번이야.